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중고차 소개 채널 카스토리 신용찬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2020년 9월 등록 2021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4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Lights shine bright in the midnight hour. City's pulse beats with electric power. Hopes ride high on a shooting star. Dreams so close don't seem too far. Voices sing in the crowded streets. Heartbeats sync with every beat. Violin cries cut through the night. Courage finds us in the fight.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e future we will hold. We're the dreamers, we're the light. In the dark we ignite. Every step a melody so bold. In this future we will hold.
주행거리는 약 47,000km 주행을 하였고요. 조수석 쪽 뒷문 판금 이력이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판금 작업이기 때문에 가볍게 보셔도 되는데요. 용도 이력이 없는 장점을 가졌고요. 소유자 변경 없이 관리를 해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사용감이 굉장히 적은 차량입니다. 오늘의 G80 차량은 색상 조합 또한 너무나 좋고요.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이 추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완벽한 풀옵션의 차량입니다. 평소 옵션에 진심이신 분들 영상으로 살펴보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빠르게 상단의 번호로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하부 상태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외관 살펴보겠습니다. 앞쪽 라이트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상처나기 쉬운 라이트 쪽 습기 차거나 스크래치 난 곳 없이 깨끗하게 관리 잘 된 모습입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추가 옵션만 약 1,900만원 이상 적용된 2021년식 제네시스 G80 3.5 모델을 준비를 했는데요. 모든 옵션이 포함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안하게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색상 조합 또한 너무나 좋기 때문에 욕심이 나는 이번 차량인데요. 용도 이력도 없고 소유자 변경 없이 혼자서 운행을 해왔기 때문에 사용감도 굉장히 적은 느낌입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부터 각종 안전운행에 필요한 모든 옵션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만족감이 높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dual 모니터랑 뒷좌석 comfort 패키지 등 동승자들을 위한 편의 옵션도 충분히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제조사 보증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장고장에 큰 걱정 없이 선택하셔도 좋은데요. 그럼 휠 타이어 체크해보고 실내 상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30% 들어갔습니다. 반대편 동일하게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인 타이어 tread는 약 20에서 30% 들어갔습니다. 휠 스크래치는 가장자리 쪽에 조금씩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트렁크 공간 넉넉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가 들어있고요. 빌트인 cam 추가 옵션으로 보조 배터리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어디 녹슬거나 물자국 같은 거 보이지 않으니 침수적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요. 전동 트렁크 이음 없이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럼 안쪽으로 와서 고속도어 closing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내장재가 화사한 베이지 색상으로 적용되어 있어 색감이 너무나 좋은 이번 차량인데요. 시트 컨디션 약간의 잔주름 정도만 보이고 어디 틀어지거나 크게 해진 곳 없이 굉장히 양호한 모습입니다. 좌측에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음질이 좋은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가 있습니다. 전동 시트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인데요. steering wheel 좌측으로는 stop and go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차선 이탈 방지, 전동 트렁크 버튼, 전자 파킹 브레이크가 있습니다. 주행거리 47,395km입니다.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가 있는데요. 좌측, 우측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전면 유리에는 각종 운행사항을 한눈에 볼 수 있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있습니다. 이런 핸들 컨디션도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좌측에 블루투스 기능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가 있습니다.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조절해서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데요. 전방 추돌 방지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유용한 옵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적용되어 있고요. Around view, 전방, 후방, 측면까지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입니다. 아래쪽으로는 터치 방식의 공조 시스템이 적용되어 있는데요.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핸들 열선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핸드폰 무접촉 패드가 있고요. 차량 키는 일반 스마트 키 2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parking assist 기능도 있기 때문에 좁은 곳에서 주차하실 때 이 기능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DIS 컨트롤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auto hold가 있습니다. Auto hold는 정차 시 브레이크에서 밟을 때도 차량 옆으로 나아가지 않습니다. 다이얼 방식의 기어 knob가 적용되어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 그리고 around view 버튼이 있는데요. 이 버튼을 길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자동 주차 시스템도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석 전동 커튼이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하이패스 카드는 여기 위쪽에 꽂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빌트인 cam을 on off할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방감 좋은 파노라마 선루프가 있는데요. 굉장히 부드럽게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상단에 이런 대시보드 보시면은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그 아래쪽으로는 실내 ambient ligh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서 색상 변경도 하실 수 있는데요. 이런 필러 쪽도 보시면은 실내에서 담배 피우는 흔적 같은 거는 보이지 않습니다. 굉장히 깨끗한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뒷좌석 도어 도어도 작동 잘 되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수동 사이드 커튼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은 정말 잔주름 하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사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전체적인 컨디션이 너무나 양호한데요. 뒷좌석 dual 모니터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프론트 에어컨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comfort 패키지가 추가되어 있기 때문에 양쪽 열선 시트랑 통풍 시트 같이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6대4 분할 시트로 인해 뒷좌석에서도 전동 시트를 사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 모든 옵션이 추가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편하게 사용 가능한 이번 차량인데요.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기 때문에 어떠한 용도로 사용하셔도 좋은 차량입니다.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2021년식 제네시스 더 올뉴 G80 3.5 터보 4륜 모델의 차량입니다. 이렇게 모든 옵션이 포함된 매물들이 전국에 몇 대 없기 때문에 가격이 싸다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신차가를 기준으로 봤을 때는 감가가 많이 되었기 때문에 정말 욕심이 나는 차량인 것 같은데요. 색상 조합과 옵션, 주행거리까지 너무나 완벽한 오늘의 G80 차량입니다. 평소 생각하셨던 차량이라면 빠르게 연락주셔서 선점해 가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거리가 멀어 직접 못 오시거나 시간이 안 되시는 분들 비대면 홈서비스 용도 가능하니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전액 할부 또는 대차고도 가능하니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가성비 좋은 차량 업로드를 목표로 열심히 하고 있으니 관심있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편안한 저녁 시간 보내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